코인을 하시는 분 대부분 많은 분들은 코인 관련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고 과연 여러분들의 계좌는 달라지셨나요? 이 종목 사면 1000% 간다, 2000% 간다 말씀드리는 그런 채널이 아닙니다. 그런 채널을 원하시는 거라면 지금 시청을 끄셔도 좋습니다. 올바른 분석이 무엇인지 이 영상 안에 담았습니다. 차트 분석 시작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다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106K에서 놀고 있는데요. 불과 신고가까지 2.72%밖에 남지 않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관점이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유튜버분은 나락으로 내려간다. 어떤 분들은 불장으로 간다. 그럼 알트코인을 들고 있거나 아니면 신규 매집을 못했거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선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오늘 차트 분석으로 명쾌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차트 분석을 하기 전에 앞서서 우선 지난 영상 관점부터 보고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게 impulse 4파동이 나오고 5파동이 고점갱신이 나오면 사람들은 여기서 diver를 보고 숏을 칠 텐데 여기서 숏 치면 못 돌아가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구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여기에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자리예요. 보시면 이렇게 추세 돌파할 때 특징이 뭐냐면, 추세 터질 때 특징이 뭐냐면, 자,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낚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15 divergence가 걸려 있어요. 보일 거예요. 근데 여기가 전고점이잖아요. 그죠? 이 전고점 바로 앞에서 뚫으면서 diver가 걸리는 건 이건 가짜인 페이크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히려 여기는 추격 롱을 들어갈 자리지 숏 포지션 잡을 만한 자리가 아니라는 걸 이번에 제가 한 번 더 느꼈어요. 이걸 backtesting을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차트가 올라오면 여기는 숏 칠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추격 롱을 들어갈 자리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숏을 받을 거면 여기가 맥심 마지노 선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예요. 보시면 며칠 전이었죠. 비트코인이 5% 정도 급락세를 보여줬었어요. 그쵸? 근데 이거를 순식간에 차트가 말아 올리면서 다시 한번 고점 갱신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아, 불장이구나 해가지고 지금 롱 포지션 따라 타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었을 때 이런 자리에서 롱을 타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위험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일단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impulse 형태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10% 정도 수익으로 받고 여기 구간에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롱 진입을 했다가 약손절로 종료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구간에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상방보다는 하방이 압력이 조금은 나올 거라고 봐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지금 하방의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가지고 이대로 무슨 날아간다란 얘기가 아니에요. 신고점 전 마지막 개미털기가 한번 시작이 될 건데 이건 기간적으로 굉장히 짧을 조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보시고 있는 방은 어떤 방이냐면 정다운 선물 트레이딩 방입니다. 현재 906분 들어와 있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오후 4시 27분에 미리 공지를 드렸어요. Ending diagonal 형태가 완성이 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다? 어떻게 할 거다? 숏 포지션 시원하게 들어갈 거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매매 계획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일단 제가 이 주황 색깔 실선으로 표시를 한 이 자리가 비트코인 신고점 자리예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금액이 올라가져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 15분봉 내부 파동을 바라보시면 금액은 올라가져 있는데, 그쵸? RSI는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는 거예요. 이 뉴트럴 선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이 얘기는 지금 차트가 하방 저항을 막고 있다라는 소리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 번 더 차트가 꺾여서 다시 한번 재차 이렇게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단 추세선이 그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떤 선이 되냐면 5 ending diagonal 끝으로 보이고 있어요. 이 얘기는 한 번 더 올라왔었을 때 대략 한 108K 부근에서 숏 포지션을 만약에 제가 들어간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이 109K 여기 신고점에서 여기 부근에서 손절을 치면 되겠죠. 그러면 손절 퍼센티지는 1.19%가 되겠죠. 근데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이 잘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4시간 봉 차트로 바꿔드렸고요. 차트가 여러분들 보세요. 올라오면서 단 한 번이라도 조정다운 조정이 나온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나요? 없었죠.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매물대 박스 쌓기 하면서 올라온 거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이 주봉 캔들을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해요. 지금 하방을 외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차트가 이 캔들이라는 게 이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정확하게 찍혀가지고 마감이 나온 거거든요. 이거는 양봉이 지금 몇 개 나왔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대가리가 깨져도 롱으로 올라갔어요. 7주 동안 조정다운 조정 없이 그냥 계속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이 캔들 꼬리선을 보면 여기가 101K 라인이거든요. 101K 라인이에요. 그 얘기는 이번 주에 시작이 됐던 지점이 이 101K 라인부터 사서 올린 거란 말이에요. 그 얘기는 여기가 지지가 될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근데 제가 이런 차트를 봤었을 때 이런 신고점을 일자로 뚫으면서 올라가는 경우는 별로 못 봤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건 거의 못 봤어요. 한 번은 개미털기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주봉 캔들 101K 라인이 사서 올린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카운팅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잘 보세요. 여기서 74부터 시작된 파동이 1파동에 대한 종료가 나왔어요. 그쵸? 그리고 조정 다운 조정 없이 그냥 박스권 쌓기 하다가 그냥 차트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도 확인되실 거예요. 그리고 3파동이 나왔고 3파동이 나왔고 지금 보시면 추세적으로 봤었을 때 여기서 삼각수렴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기간 큰 조정이 나왔다고 하는 게 제일 맞습니다. 합리적이고요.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저는 한 추세로 볼 거예요. 74부터 이 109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한 추세를 볼 건데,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100일 라인 보이실 거예요. 그죠? 이 100일 라인까지는 조정이 한번 나오고 올라가는 게 훨씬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근데 사실상 100일까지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이 세부 파동인 4파동이나 2파동보다 큰 조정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어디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어떤 구간이냐? 비트코인 전고점인 74K 자리예요. 그리고 74K 뚫기 전에 어떤 형태를 보여줬죠? 이런 조정 형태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올라갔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매물대를 일자로 뚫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보단 조정이 한번 개미 털기가 나오고 사람들이 털리면 그때 출발을 하는 무빙이 많이 나온다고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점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현물 가지신 분들은 이 개미 털기에 속을 필요가 없겠죠. 약조정일 뿐이에요. 근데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선, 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올라오면 제가 여기서 숏포지션 긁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손해를 보면 1%예요. 수익을 보면 6.19% 기대값이 보여요. 이 매물대 하단까지 온다라는 가정하에. 그리고 여기가 주봉 꼬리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수세가 들어왔던 자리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자리까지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면 레버리지 10배 기준으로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60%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아마 109K 전 마지막 쇼자리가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쇼자리. 여기 구간에서 이 구간 같은 경우서 그러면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비트코인 너 지금까지 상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109K까지 지금 다 올라왔고 주봉 캔들 이야기하면서 여기서 숏을 왜 봤냐? 너 바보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자, 단기적인 관점과 중기적인 관점과 그건 달라요. 저희가 트레이딩을 하는 이유는 뭐죠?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가위바위보 싸움을 하는데 너 지면 1,000원만 내, 이기면 내가 6,000원 줄게. 이런 자리를 찾아서 트레이딩을 하는 게 이 선물이라는 매매 안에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숏포지션 같은 경우에서 만약에 올라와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저는 이 60%짜리 수익을 놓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내려온다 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2파동이나 4파동보다 조정이 얕은 거거든요. 100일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근데 지금 상황은 이례적이에요. 왜? 지금 주봉 캔들이 6개 연속으로 지금 상방으로 나왔고, 그럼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면 조정에 매수를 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매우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이 101K 부근에서 만약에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 롱 포지션은 정말 길게 들고 갈 거예요. 저희 예전에 73K에서 100K까지 들고 왔었죠. 그때 수익률이 그때 한 포지션으로 380% 정도 수익을 가져갔었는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선물 텔레그램 방 안에 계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이 롱 포지션은 정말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현물을 아직 매수 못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조정이 내려오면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6% 정도 빠지면 알트코인들 순식간에 한 15%에서 한 20% 정도 급락하는 모습 보일 거예요. 그러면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서 순식간에 업비트 계좌가 파란색이 되는 거 보면 무서워가지고 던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만약에 개미 조정에 털리게 되면 정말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거든요. 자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주봉이 지금 6개 거의 7개가 지금 계속해서 양봉으로 바뀌고 있는 이 시점에 알트코인 지금 내려오는 거 무서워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손절을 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혹시나 제 분석이 어긋나고 그냥 이대로 일자로 올라갈 확률도 간과를 해서는 안 돼요. 근데 저는 올라갈 근거도 보이지만 손익비적인 근거나 카운팅이나 그리고 divergence가 지금 저항 계속 걸리고 있거든요. 올라올 때마다 divergence 저항, RSI 저항을 계속해서 막고 있어요. 그리고 손익비적으로 했었을 때 저는 여기 구간에선 숏포지션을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판단을 진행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매수 매매 계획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한 번 더 올라오면 108K 부근에서 숏 포지션을 받고, 그리고 반익절 적당한 구간에서 30% 덜고 102K가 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완전 익절을 함과 동시에 롱 포지션 받아서 적당한 구간에서 30%만 덜고 나머지는 그냥 올라갈 때까지 쭉 홀딩 할 겁니다. 좀 길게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이 109K를 다시 한번 재차 넘는 순간부터는 웬만하면 숏 포지션 안 받을 거예요. 웬만하면. 상승장에서 괜히 그 반대 매매 하다가 진짜 갈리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럴 땐 추세를 따라야 돼요. 차라리 조정이 롱을 받는다 라는 전략으로 제스처를 바꿔서 취해야 됩니다. 조정다운 조정이 나왔다 라고 하면 리스크, 레버리지 조금 줄여서 적당한 매물대 구간, 매물대를 쌓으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냥 차트가 그냥 일자로 그냥 쭉쭉쭉 올라가는 차트는 없어요. 올라가면 박스권 만들고 올라가고 여기 또 박스 지지받고 올라갈 때 이런 타점 나오는 구간에서 매물대가 있는 자리에서 레버리지를 낮춰서 이 추세를 먹겠다라는 전략으로 취해서 가는 게 선물 매매를 할 때 상승장에서는 제일 합리적인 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물 가지신 분들은 이런 중간중간 조정에 털릴 필요 없이 그냥 한 가지 종목, 두 가지, 많으면 두 가지, 정말 많으면 세 가지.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초보자분들은 두 가지 종목 이상으로 보유를 안 하시고 그냥 쭉 홀딩 하시는 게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익률이 높을 거예요. 이렇게 매매 전략까지 공유를 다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난 영상 시간에 많이 말씀을 주셨었어요. 자, 어떤 걸 주셨었냐면, 자, 도지코인, 리플, 그리고 피스네트워크 분석해달라는 글이 많았거든요. 이 세 가지 종목 분석 한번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피스네트워크를 보면, 일단 차트만 보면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안 좋아 보여요. 굳이 이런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분석을 해보죠. 제가 어떻게 알트코인을 골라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피스네트워크 보이실 거예요. 그럼 저는 어떤 걸부터 보냐면 이 정보에서 이 시가총액부터 봅니다. 일단 이게 1000억 미만이다 라고 하면 이거는 코인마켓 가서 안 봐도 웬만하면 업비트 alt 그냥 개 김치코인이거든요. 그런 건 그냥 안 건드는 게 좋아요. 상승장에서 홀딩을 할 이유가 안 돼요. 그 이유를 하나 말씀드리면 아르고라는 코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르고라는 코인이 얼마 전에 혼자서 지 혼자서 며칠도 안 되는 시간 동안 거의 1200포인트 올렸거든요. 그래놓고 하루 만에 몇 프로 뺀지 아세요? 하루 만에 80% 뺐어요. 이런 게 특징이 업비트 MM팀이 갖고 놀 수 있는 alt예요. 비트코인은 올라가는데 지 혼자 빠져갖고 죽고 있다고 해요. 이런 코인들 사면 안 된다고 제가 이런 수익률을 기대를 해가지고 사는 건 모르겠지만 저라면 이런 코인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저라면요. 이 1200%를 거의 며칠이죠? 거진 10일 만에 올렸는데 10일 만에 1200%를 올렸으면 하루 만에 80%, 70% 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일단 피스 네트워크를 제가 코인마켓캡에서 분석을 한 거예요. 보시면 코인마켓캡입니다. 업비트에서 9.35%, 바이낸스에서 23.44%, 그리고 코인베이스 기관거래소에서 3.46%. 일단은 업비트 차트가 아니라는 거에 일단은 괜찮아요. 합격점을 주고 일단 바이낸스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PYTH.
USD ticker가 이거였기 때문에 피스네트워크. 자, 보시면 바이낸스 차트로 봐볼게요. 근데 바이낸스 차트로 본다고 하더라도 얘는 지하실이 계속 뚫리는 차트거든요. 전 이런 차트 안 봐요. 원래라면 그 차트 제가 오피셜 네트워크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올라갔다, 원래 이런 코인들이 많아요. 신저가를 갱신을 안 하고 횡보하다가 올라가다가 한번 찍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차트 형태가 정말 많거든요. 이건 알트코인들 몇 개만 한번 뒤집어가지고 날봉 한번 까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얘는 전 저점을 계속해서 낮추고 있잖아요. 저라면 굳이 이런 코인을 사야 되나 싶습니다. 전저점이 이 하단 추세선을 긋는다라고 하면 이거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차트거든요, 사실상. 그리고 볼륨을 보면 여기 하단 부분에서 거래량이 조금 나왔다라는 건 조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구간에서. 근데 여기 음봉에서 또 터졌거든요. 굳이 이건 해석이 안 돼요. 이런 코인은 저라면 안 살 것 같아요. 일단 피스 네트워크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리플은 뭐 말할 게 없죠. 리플은 왜 리플에 그렇게 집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저는 솔직히 사실상 잘 모르겠어요. 자, 보시면 여기도 아까 비트코인이랑 조금 비슷하게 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하나 5,000원 부근이 업비트에서만 올라간 거고 바이낸스에서는 가지도 못했어요. 근데 거의 9년 동안 물려 있으셨던 분들을 탈출을 시켜줬거든요. 근데 여기 구간에서 뚫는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이거 물려 있어요. 물려 있다고요. 근데 리플 같은 경우에서 다행인 건 뭐냐면, 이거를 제가 리플이 지금 어디 구간에서 제일 거래가 많이 되고 있나 한번 볼게요. XRP라고 쳐볼게요. 쳐보면 시가총액 4등이고 지금 1등 거래소가 어디냐면 바이낸스예요. 근데 업비트도 5.87%면 무시 못하는 거래량이긴 한데 그래도 업비트 차트보단 바이낸스로 보는 게 맞겠죠. 왜? 거래량이 많으니까. 그러면 XRP USDT라고 쳐보겠습니다. XRP USDT라고 쳐보면 잘 보시면 얘는 그래도 그나마 차트가 확실히 업비트랑 다른 게 뭐냐면 이 전고점을 계속해서 높였어요. 2017, 2021 고점, 그리고 최근 2025년도 이렇게 고점을 넘겼는데, 일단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았다라는 건 조정은 나왔지만 이게 세력들이 다 던진 걸로는 보이진 않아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근데 올라간다라고 하면 사실상 여기 3.337 부근 오면 다시 한번 조정 나올 게 보여요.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올라가고 조정 다시 한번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보일 건데, 근데 먹을 구간이 44%라는 건데, 근데 저는 지금 리플 이 시점에서 올라갔었을 때 이 손익비 계산을 했었을 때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린 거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떤 알트코인들을 좀 좋게 보는지 조회수 7100 나온 2025년 비트코인 알트코인 큰 거 옵니다 라고 했던 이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손익비를 어떻게 체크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라면 리플 홀더 안 할 것 같아요. 저라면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근데 저가에서 매수하신 분이 있다. 하단 부분에서 이런 분들은 팔 이유가 없죠. 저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지금도 이미 수익률이 뭐 369% 이럴 텐데, 이 코인은 일단 리플이라는 코인도 마찬가지로 시가총액이 4등이고 비트코인이 지금 상방을 보는 입장에서 어디까지 갈지를 모르는데 이 저가에서 매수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냥 비트코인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홀딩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신규 진입으로 노리기에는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 또 궁금해하시는 코인 하나 또 물어보셨던 게 도지예요. 도지코인 한번 볼게요. 시가총액은 전체 코인 중에서 8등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지금 현재 보면 바이낸스에서 14%, 15%, 거의 거진 15%죠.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 3.23%, 업비트에서 5.17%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고 있고, OKX에서 7.93%. 그러니까 OKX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세계 4등 안에 드는 거래소예요. 그리고 비트겟도 마찬가지로 4.1% 이렇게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 도지라는 코인 그러면 바이낸스로 봐야 될 텐데 당연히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거래소로 분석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2017년도, 2022년도에 굉장히 핫했던 코인이고 최근에 도지코인이 올라갔다가 조정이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일봉 상승 divergence 걸리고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어요. 근데 얘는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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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그리고 어떤 재료로 인해서 올라갔다라기보다 일론 머스크 관련돼가지고 밈코인이거든요. 밈 특징이 뭐냐면 올라갈 땐 진짜 숨도 안 쉬고 진짜 전쟁터에 나오는 조자룡 마냥 그냥 다 적들 썰고 다니는데 한번 꺾이기 시작하면 진짜 숨도 안 쉬고 꺾입니다. 그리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기간 조정을 줘요. 사람들 미치게. 거래량도 없어요. 근데 도지가 지금 바이낸스에서 보면 매집봉이 안 보여요. 제 눈에는. 매집봉이라는 게 뭐냐면 양봉에는 거래량이 실리고 음봉에는 거래량이 없는 이런 매집봉이 좀 보여야 되는데 제 눈에는 이런 매집봉이 보이지가 않아요. 매집봉이 있고, 자, 일단 전제 조건 중에서 좋은 건 기간 조정이 길었다라는 거. 다만 이 전제 조건이 좋았다는 게 기간 조정이 길었다는 건 개미들이 나갈 사람들은 다 나갔다라는 건데, 근데 여기 안에서 거래량 매집이 흔적이 보여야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전제 조건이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단 도지는 시총이 너무 무겁기도 한데, 저라면 도지 선택하지 않아요. 저라면. 근데 만약에 도지 홀더분이다, 도지 홀더다, 여기 물려있다, 고점에.
예를 들어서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이 있는 거예요. 이때 상승했을 때 따라 탄 거죠. 그러니까 0.4579라면 지금 물려 있는 게 거진 53% 정도 물려 있으실 텐데, 근데 일단은 저는 어찌됐던 이번 2025년도 불장 때 여기는 넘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도지코인도 넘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추가 매수를 준비를 하시는 분이 있다. 그거 올라가면 100% 정도 수익을 보는 거거든요. 신규 매수를 만약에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전고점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이 전고점까지 가는 게 불가능하다고 보이지 않는 게 뭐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상방으로 꺾여가지고 올라가고 있고 천장이 어딘지 몰라요. 그러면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도 당연히 따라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 구간에서 굳이 저라면 도지를 사는 것보다 기대값이 높은 코인들을 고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물려있다라고 하면 솔직히 최악의 선택은 손절이거든요. 그건 손실이 확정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싫다라고 하시면 기다리셨다가 여기 구간 오면 분명히 한 번 더 조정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갈 거거든요. 저라면 본전에 종료를 하고 차라리 비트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그냥 일자로 그냥 계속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2017년도 고점 뚫었었을 때도 보여드리면 조정이 한 번씩 나와요. 여러분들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런 조정 나옵니다. 그러면 이때 추세가 제일 좋았던 코인들 중에서 제일 많이 빠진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 높은 친구들 위주로 해서 골라서 밑에서 다시 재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많아요. 그러니까 본전이 오면 저라면 종료를 하겠어요. 정말 제 돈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조금 와 닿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지금 약조정이 지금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는데 이 조정이 큰 게 아니라 저라면 이거 하루 이틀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차트가 여기서 한 번 더 조정 나오고 한 번 더 올라온다라고 하면 대략 한 5월 23일 하루 이틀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여기 구간에서 숏포지션을 진입을 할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여기 한 101, 102K 부근에서 완전 익절을 함과 동시에 여기서 롱 포지션 풀 매수를 해서 올라갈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선물 텔레그램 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선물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강의 팔이를 할 생각이 단 1도 없습니다. 그럴 주제도 안 되고요. 24시간 동안 비트코인 관점 공유를 해드리고 차트 관점에 대한 피드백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이걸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굳이 제가 왜 이런 관점들을 계속해서 이런 글을 계속해서 올려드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주관적으로 혼자서도 매매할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혜택들도 많이 있어요. 수수료 20% payback과, 그리고 마찬가지로 구독자분들 대회, 그리고 매매 복귀를 어떻게 하는지 등등등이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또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댓글로 물어보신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이 선물 트레이딩 방은 도대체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드릴 테니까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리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많이 있어요. 그 이벤트들도 매니저님이 설명을 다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오늘 또 정다운 퀴즈가 나가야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파동 보여드리면 이 파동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5가지의 진동 파동 후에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걸 제가 땡땡 diagonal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제가 보고 있는 이 땡땡 diagonal은 이름이 뭘까요? 고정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는 분, 정답자분 추첨해서 한 분에게 또 현금 10만원을 또 지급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잘 보셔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 댓글 볼 때마다 참 기분이 뿌듯하고 제가 영상을 하는 의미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소신 있고 뚜렷한 관점으로 도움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